제가 같이 기도하시고 2022년 4월 20일 새벽 예배 하나님께 드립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깨우셔서 주님을 찬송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올려드리는 새벽 예배 또 찬송을 주여 기쁘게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165장부터 166장까지 이어서 찬송드립니다. 조선 넘어 먼동 튼다 날이 밝아오나니 나의 영혼 잠을 깨라 일어나서 맞아라. 구주 예수 영광 중에 다시 내려오신다. 오래 고대하던 내영 주를 보라 했다며 어두운 세상 괴로우나 주님 언제 오실까? 구주 예수 이 세상에 언제 다시 오실까? 멀지 않아 오시겠네. 밤은 가고 날 밝아 기쁜 새날 다가오니 주님 속히 오시리. 구주 예수 약속대로 정령 다시 오시리. 아멘. 주 예수 믿는 자여 등불을 가지고 저 신랑 영접하러 다 함께 나가세. 주 오실 때가 되고 밤 깊어가는데 곧 깨어 예비하라. 주 속히 오신다. 내 등불 살펴보고 기름을 예비해 곧 준비 아니하면 너 때를 놓치리. 저 산에 파수꾼이 큰 소리 외칠 때 다 할렐루야 불러 곧 나와 맞아라. 내 고대하던 주여 지금 곧 오셔서 이 어두운 세상 위에 빛 비춰주소서. 내 손을 높이 들어 주 앞에 비오니 이 세상 구세주여 곧 강림하소서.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들 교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새벽 하나님 말씀은 호세아 13장 15절로 16절까지 두 절 말씀입니다. 호세아 13장 15절로 16절, 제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1268쪽에 있습니다. 호세아 13장 15절 16절. 찾으신 같이 한 목소리 합독하십니다. 화면에도 나오죠? 시작. 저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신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 근원이 마르며 그 샘이 마르고 그 적축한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사마리아가 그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그 어린 아이는 부서뜨리우며 그 아이 밴 여인은 배가 갈리우리라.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전하기 원합니다. 온전히 저 입술을 주장하셔서 진리의 말씀만 대언하고 나눌 수 있게 성령 충만함 붙들어 주시고 같이 예배하시는 분들 생방송이든 녹화든 다 은혜 받는 시간, 복 받는 시간을 붙잡아 주시옵고 십자가를 깨닫는 시간을 붙잡아 주시옵고 전하는 저 역시 은혜 받는 시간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호세아 13장 15절로 16절까지의 말씀의 주제는 그 아이 밴 여인은 배가 갈리우리라. 제목이 너무, 주제가 너무 섬뜩합니다. 어떻게 악해져도 이렇게 악해질 수가 있을까요? 사람이 악해지면 얼마나 악해질 수 있을까요? 살아있는 어떤 동물의 배를 가른다 하더라도 웬만한 사람들은 고개를 돌리는데 아이 밴 여인의 배를 갈리운다? 상상조차 끔찍한 그런 일입니다. 사마리아가 하나님을 배반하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냥 때비 놔둬버리는 거예요. 뭘 하든 간에. 존재는 악하기로 아주 이루 말할 수가 없잖아요. 아주 악의 최상 아닙니까? 악의 최상. 이것만, 이 표현만 있겠습니까? 이 말씀만 있겠어요? 얼마나 악한 짓들을 해야 되는데. 얼마나 하나님께서 사마리아인들에 대해서 실망하셨으면 그냥 가만 놔두셨을까요? 창세 이후로 지금까지, 아담 때부터 지금까지 많은 전쟁들이 있었고 많은 나라들이 없어지고 많은 나라가 생기고 그랬잖아요. 근데 나라가 없어질 때마다 정말 기가 막힌 일들이 많이 일어났었죠. 나라를 빼앗기면 그렇게 처참한 거죠. 근데 왜 하나님이 가만 놔두고 구해주시면 좋은데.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얘기가 될 수가 있어요. 지금 이 호세아, 우리가 호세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호세아 선지자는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요? 길의 여인이라고 그럴까요? 장가를 갈라 하나님께 그러셔서 그 여인에게 장가를, 자녀마다 이름을 뭐라고, 하나님 함께하지 않는다는 그러한 이름들, 버리겠다는 그러한 이름들. 지금 호세아 그 앞에 보면은, 앞에 이제 보면은 또 이스라엘이라 로암미라 이렇게 이름을 지으라 그래요.
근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는 이름이에요. 로루하마는 이스라엘 족속을 용서하지 않겠다고 하는 이름이에요. 또 로암미는 뭐예요? 나는 너의 백성이 나는 너의 백성이 되지 않겠다는 이름. 그렇게까지 자녀 이름까지 지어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다 보여주시는 거거든요. 그래도 깨닫지 못하고 결과적으로 멸망해버리는 사마리아. 우리 얘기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이 어느만큼 와 있는가? 우리가 얼마나 주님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자, 13장 15절에 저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동풍이 좋은 바람이면 좋은데 그렇지가 않아요. 아주 강한 악의 폭풍이에요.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 근원이 마르며 그 샘이 마르고 그 적축한 바 모든 보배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사마리아가 앗수르에 의해서 사실 남유다 북이스라엘에서 다 침공당하고 이스라엘이 지금 뭐 나라가 있냐 없잖아요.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당시 얼마나 참혹하냐 이거죠. 모든 것들을 다 빼앗기고 또 13 사마리아가 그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이 없어질 것이요 그 어린아이는 부서뜨리우며. 어린아이가 장난감 부서진다는 얘기예요. 얼마나 끔찍합니까? 사마리아가 하나님을 배반하였다라고 여기다 대한민국이라고 한번 붙여볼까요? 대한민국. 자유대한민국이에요? 아니면은 인민민주주의 대한민국이에요? 지금은 거리두기가 이렇게만 얼마나 악한 자들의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정말 기가 막힌 일들이 많이 일어났죠. 근데 그러한 일들이